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지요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13주차 임산부 요가 수업을 함께 배워볼 건데요. 이렇게 오랜만에 저와 제 뱃속의 새로운 생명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13주차인 저는 아직도 입덧과 무기력함으로 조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그렇지만 요가와 명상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또 태아에게는 좀 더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편안한 자세를 해주실 건데요. 어느 다리든 상관없이 앉아주세요. 또 쿠션을 이용해서 꼬리뼈나 허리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등을 쿠션에 기대어도 봅니다. 이제 천천히 같이 호흡을 해볼게요. 양손등 허벅지 안쪽에 편안히 올려주시고 두 눈을 감아 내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붙여서 동그랗게 만들어 주셔도 좋고 그냥 손끝을 풀어내도 괜찮습니다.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후 하고 편안하게 내쉬세요. 계속 반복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깊게 내쉬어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조금 더 좋은 에너지를 깊게 들이마시고 답답하고 힘들었던 에너지를 밖으로 후 내쉬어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잘하셨어요. 두 손을 배에 얹고 잠시 그 따뜻해진 온기를 느껴봅니다. 자, 이제 두 손을 깍지 껴고 숨 마시고 내쉬며 기지개를 한번 쭉 펴주세요. 이때 가슴은 앞으로 밀어주시고 어깨 끝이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리는 데 집중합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끝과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면서 기지개를 펴줍니다. 견갑골과 림프절을 풀어낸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밀면서 기지개를 한번 쭉 펴주세요. 겨드랑이 안쪽 부분이 더 시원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내려줍니다. 이어서 다음 동작을 같이 가볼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소 고양이 자세를 해볼 건데요. 평소보다 넉넉하게 무릎 사이를 좀 띄워주시고 손가락도 활짝 벌려서 손목에 무리 되지 않도록 안정적인 디귿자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건 평소에 했던 일반 요가와는 달라요. 배의 힘을 푸시는 데 집중해주세요. 숨 마시면서 천천히 하늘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허리를 아래로, 꼬리뼈는 위쪽으로, 그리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척추를 무지개 형태로 둥그렇게 말아줍니다. 자, 계속 배에 힘 풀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반복합니다. 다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어깨 끝을 끌어내리며 시선 하늘, 눈을 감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숨 천천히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머리는 팔 사이로 가볍게 집어넣습니다. 턱끝이 당겨지겠죠? 다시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천천히 소자세로 들어갑니다. 어깨 끝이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숨 내쉬면서 천천히 계속 배의 힘을 풀고 등을 동그랗게.
천천히 숨 마시면서 꼬리뼈는 위쪽으로, 허리는 아래로 머물렀다가 숨 내쉬면서 후 뱉으셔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등을 말아주세요. 집중합니다. 천천히 다시 숨 마시며 꼬리뼈부터 척추 마디마디를 느끼면서 곡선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머물렀다가 숨 내쉬며 후 동글동글 하나하나 머리끝까지 말아줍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자리에 앉고 잠시 숨을 고르며 쉬어줍니다. 눈을 감고 현재의 내 기분에 집중해 보세요. 자, 마지막 동작이 되겠네요. 바로 point dog 자세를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왼쪽 발끝을 천천히 띄었다 놨다, 뒤꿈치도 한번 밀었다 놨다, 전반적인 다리 뒷근육을 풀어준다는 마음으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전반적으로 뒤꿈치부터 햄스트링 끝까지 늘려주세요. 좋아요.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오른쪽 발끝 띄었다 놨다, 마시고 내쉬며 뒤꿈치 밀어내면서 다리 뒷근육에 집중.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를 천천히 밀어내면서 내 근육이 이완되는 걸 느껴봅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이제 밸런싱 자세를 들어갈게요. 왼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주시고 오른손은 블럭을 이용해 손바닥 블럭 전체를 눌러주면서 척추를 길게 신장시켜줍니다. 여기서 잠시 호흡을 머물러 주세요. 1, 2, 3. 손바닥 무릎 순으로 내려줍니다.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자, 왼손바닥 블럭 밑으로 오른다리 먼저 들어주시고 왼손 밀어내면서 척추를 길게 뻗어내듯이 다리도 함께 1, 2, 3. 빠르게 유지한 후에 내려줍니다.
손바닥 띄었다 놨다. 이번엔 블럭 없이 같이 가볼게요. 자, 왼쪽 다리 들어주시고 오른팔을 한번 길게 뻗어냅니다. 배의 힘은 풀어주시고 가볍게 손끝 끝까지 잘하셨습니다. 반대쪽 갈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다리 띄우고 왼쪽 팔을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자, 이 동작은 가볍게 들어가요. 1, 2, 3. 유지했으면 손 내리고 다리 내리고 그대로 잠시 호흡을 또 편안하게 고르면서 휴식합니다. 자, 이제 Downward Facing Dog, Down Dog를 가볼게요. 손에 땀이 나신 경우는 수건을 깔아주셔도 좋고요. 발가락 띄었다 놨다. 만약에 햄스트링 부분이 너무 쪼인다면 무릎을 좀 구부려서 다리 뒷근육을 편안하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배의 힘은 풀고 목은 가볍게 팔 사이로 집어넣습니다. 무릎을 접고 시선 멀리 앞으로 걸어와 주세요. 이제 저와 함께 블럭을 이용해서 아쉬탕가 요가의 수리야나마스카라 A를 쉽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사이 넉넉하게 양손바닥 편안하게 차렷 자세로 숨 마시며 양손 모아 하늘 위로 합장, 숨 내쉬며 양손바닥 블럭 위에 얹습니다. 마시며 손바닥 밀어내면서 척추를 신장시켜 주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숙여줍니다. 마시면서 다시 양손 모아 하늘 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모아 양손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호흡을 가다듬고 저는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앞쪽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마시며 양손 하늘 쪽으로, 내쉬며 합장한 손 그대로 블럭 위로, 마시며 손바닥 밀어내며 척추를 길게 늘려주시고 내쉬며 상체를 숙여줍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모아 하늘 위로 쭉 올려주시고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합장한 손 끌고 내려와 손을 풀어주세요. 멀리 바라봅니다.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숨 마시며 합장한 손 척추 길게 손끝까지 하늘 위로, 내쉬며 손바닥 블럭 위로, 마시며 손바닥에 힘을 느끼며 허리를 밀고, 내쉬며 무릎 핀 상태에 고개를 숙입니다. 마시며 다시 합장한 손 하늘 쪽으로, 내쉬는 숨에 가슴 앞으로 끌어내리며 손끝 푸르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이때 힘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 마시고 허리 밀었습니다. 내쉬고 상체 숙였어요. 마시고 반복합니다. 내쉬고 천천히 손 풀러서 유지. 마시고 손끝 하늘 위로, 내쉬고 양손 그대로 블럭 위로, 마시고 허리 밀어주기, 내쉬고 상체 숙이고, 마시고 손 다시 합장 천장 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내쉬며 가슴 앞으로 손끝 모아 마무리. 잘하셨습니다. 또 숨을 고르면서 잠시 휴식할게요. 굉장히 몸에 열감이 느껴지고 전반적으로 몸이 좀 시원해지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손끝 쭉 뻗어주시고요. 잠시 타다사나 자세로 손끝부터 뒤꿈치까지의 햇빛을 느끼면서 유지해 봅니다. 이제 편안하게 손끝 내려주시고 휴식 자세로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주신 다음에 숨을 고르고 이제 매트에 편안하게 누워볼게요. 쿠션을 이용하셔도 좋고 편안하게 그저 매트에 툭 누우셔도 괜찮습니다. 손바닥을 이용해 태아와 함께 교감하는 듯한 느낌으로 천천히 배를 만져보세요. 힘드시다면 몸을 옆으로 왼쪽으로 누워보시고 그대로 계속 배를 마사지하며 태아와 교감합니다. 시간을 좀 더 갖고 이제 호흡과 몸 안에서 일어나는 온화한 온기를 느껴보세요.
잠시 휴식을 취해 볼게요. 1분에서 길게는 5분 그 이상 그대로 더 깊게 휴식합니다.